안녕하세요. 어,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예. 어, 오늘은 어, 제이의 셀트리온이라고 불리우는 어, 에이프로젠 제약에 대해서 어, 알아볼까 합니다. 어, K-제약바이오 어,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 지금 뭐 에이프로젠 제약, H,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H, 어, 에이프로젠 헬스케어 앤 게임즈 이렇게 또 계열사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바이오 시밀러 분야라고 해서 지금 홍남기 부총리도 어, 방문을 했었고, 예, 돈을 쥐락펴락하는, 예, 그리고 또 박영선 장관, 또, 어, 중기부 박영선 장관이 또 유니콘 기업으로 또, 어, 이렇게 또, 어, 이게 지정을 해서 굉장히 또 이슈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또 노벨상 관련한 또 영향이 있다. 어, 또 이런 부분들, 예, 굉장히 이슈가 됐고 또 합병 이슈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예, 지금 장외 스타라고 해서 지금 케이오티씨, 어, 대여 지금 뭐 비보존과 함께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게 또 합병이 돼서 어떻게 또 될런지. 그래서 바이오 시밀러 지금 투탑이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또 이렇게 해서 미국, 유럽에서 굉장히 지금 렘시마 누적 수출 일조 원을 달성했답니다. 예, 그래서 에이프로젠도 여덟 개 바이오 시밀러, 예, 다 거듭 말씀드리면 바이오 시밀러는 어, 이게 싸기 때문에 대중화를 많이 이제 할 수 있죠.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이득이다. 아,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밀러 분야가 어, 지금 이렇게 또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 특히 셀트리온, 예, 계속 기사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어, 또 이제 미국의 공장 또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어, 류머티즘 관절염, 예, 지금 이게 시장이 크죠. 유방암하고 루머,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자가, 자가 면역 질환제, 어, 레미케이드, 어, 이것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바이오 신약인 혈관 신생 촉진제, 예, 이거 부분도 있고, 또 노벨상 관련해서 또 연관된 부분도 있고, 예, 이게 지금 나온 팩트입니다. 예. 그래서 지에스 공칠 하나는 셀트리온과 삼성 에피, 사, 삼성바이오 에피스에 이어 세 번째로 일조 원 규모의 일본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진출을 했다. 아, 그리고 구월 이십칠일에 일본 후생성, 어, 일본, 어, 후생성으로부터 품목 허가를 획득한 것이다. 예, 그래서 십이월에 판매가 시작될 것이다. 아, 그래서, 어, 관절염, 크론씨병, 궤장, 궤양성 대장염, 건선, 어, 관절염, 어, 척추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 효과를 인정을 했다. 어, 그래서 미국에서는, 어, 삼상 진행하고 있고, 삼상 완료해서, 어, 삼상이 딱 터지면은 이제 또 셀트리온처럼 쭉쭉쭉 퍼져나가겠죠. 예, 그래서 이런 또 가능성, 이 가능성에 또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분 백십, 백 퍼센트 보유한 지베이스가, 아, 지금, 어, 나라 케이아이씨, 어, 경영권 인수하는 동시에, 어, 대규모 자금 조달을 한 것이다. 예.
어, 그래서 지금 현금 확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보존도 마찬가지예요. 루미 마이크로 지금 이천억 정도 굉장히 또 현금 확보가 있는데 지금 이천육백억 원 현금 확보를 한 예정이다 라고 해서 어, 지금 이게 돈을 모으는 이유가 결국은 임상하기 위한 거겠죠. 공장 짓고. 예, 그래서 지금 오송이 이천오백억 원 투입을 해서 대규모 공장을 짓고, 예, 그리고 만 사천 명 평 규모의 어, 또 이제 성당 공장, 어, 지금 성당 공장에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방문을 했었는데, 어, 그래서 이천만 병의 의약품을 생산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오송 공장에서 일본에 공급할 어, 허셉틴 바이오시밀러를 생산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어, 이게 십칠 년도 기사입니다. 좀 됐죠. 예, 그래서 좀 됐는데, 그래서 지금 많은 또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 년도 일월 십육일 기사인데, 예, 얼마 안 됐죠. 한 달, 아, 한 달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바이오 분야 알앤디 연 사조 이상 확대를 하겠다. 예, 글로벌, 어, 바이오 헬스케어, 어, 헬스 펀드 조성을 방안을 하겠다. 어, 조성 방안을 일 분기 마련을 하겠다. 자, 세금으로 부족하죠. 그래서 지금 뭐 소부장 펀드 문재인 대통령이 오천만 원 기탁한 것처럼 어, 지금 펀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공매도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방송 때 말씀드렸지만은 어, 지금 모나리자를 가지고 엄청난 차익을 가지고 외국계가 빠져나갔죠. 예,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투자면은, 어, 상관이 없는데, 어, 이게 또 공매도로, 어, 이렇게, 어, 놀이터처럼 이게 또 장난을 치다가 이게 빼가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 규제, 어, 그리고 정확한 기준 이거 마련해야 된다. 어, 또 이제 금감원이 많이 역할을 해줘야 되겠죠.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성남시 중원구 소재 바이오 의약품 개발업체인 에이프로젠을 방문을 했다라고 해서 딱 기사에 실렸습니다. 예, 그래서 열한 번째 유니콘 기업. 유니콘 기업 말씀드리지만은, 어, 비상장 기업 중에 일조 원 이상, 이상의, 아, 가치가 있는 기업을 유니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는, 어, 처음으로, 어, 이게 선정이 돼서 이슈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조 오천억 원이었던 바이오 분야 연구개발 예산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조 원 이상으로 뭐 두 배는 아니지만 거의 두 배에 준하는, 어, 수준을 끌어올리겠다. 요게 팩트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데이터 삼 법도 통과가 돼서 지금 제약바이오 업계가 커나갈 것이다. 어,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어, 정부 예산을 쥐고 있는 총수가 방문을 했다라는 거는 좀 긍정적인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어, 또 모르죠. 근데 신라젠 사태 때, 어, 또 이제 유시민 작가, 어, 그때 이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시고 또 어, 노무현 재단, 예, 또 관련되신 분인데, 어, 하여간 지금 현직 그 정치권에서, 예, 어, 이렇게 또 방문을 했다. 지금 보시면은, 어, 다이노나가 보이네요. 이게 지금, 어, 루미 마이크로와 또 합병 이슈가 있었던, 어, 그리고 이재현 티에스디 대표 등이 참여를 했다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비상장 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얘기를 했겠죠. 예, 그랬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에이프로젠 제약, 어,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다. 왜냐? 바이오시밀러 산업이 성공을 하면은 결국은 셀트리온처럼 싸게, 어, 의약품을 공급할 수 있으니까, 예, 유망하게 또 본다. 이거고 또 이제, 어, 매출도 잘 나오니까, 예, 그리고 한 유니콘 최초 박영선 장관이 이거 십이월 십일일자 기사, 이것도 얼마 안 됐습니다. 두 달 정도. 예. 열한 번째 유니콘 기업 등재가 됐고, 어, 바이오 신약도 연구개발, 이것도 이제 노벨상 관련해서 또 굉장히 또 이슈가 됐었죠. 예. 유니콘 기업도 다섯 개 단계 상승했는데, 어, 열한 개면은, 어, 대단하죠. 근데 이게 보시면은 미국은 이십, 이백십 개고 중국이 백이 개입니다. 예. 영국 스물두 개, 인도 열여덟 개. 예. 어, 예. 그래서 지금, 어, 엄청난 또 이슈 몰이가 되고 있다. 예. 그래서 박영선 장관이, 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키워줘야 된다. 어, 블록버스터 바이오 시밀러를 개발하고 있고 오송 공장에 직접, 어, 생산해서, 어, 이렇게 가져가고 있다. 지금 이제 비보존하고 루미 마이크로도 마찬가지인데, 어, 이게 이제 삼 비상이 통과가 되면은, 어, 공장을 직접, 어, 지어야, 어, 지금 에이프로젠 제약처럼 큰 이득이 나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전하고 있다. 어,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것도, 어, 작년 오월 기사인데 에이프로젠과 합병 추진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합병은 안 됐는데 계열사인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헬스케어 앤 게임즈, 예, 게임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건 또 일월 삼십일 이것도 얼마 안 됐죠. 또 합병, 어, 감사보고서 공시 후 본격화 될 듯 해서 이게 서울경제 양한나 기자, 예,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월부터는 급물살을 타게 될 것이다. 예. 그래서 회계 감사를 마무리하고 감사보고서가 공시화되면은, 예, 감사보고서 많이 나오죠. 예, 이 시즌 때. 그래서 어, 지금 식약처 지엠피 인증과 에프디에이 승인 자리가 완료되는 시점에, 어, 에프디에이 승인 관련한 게 또 있습니다. 예, 이게 되면은 이제 합병을 본격화할 것이다 라고 해서 기사가 나온 겁니다. 예.
어, 에이프로젠 제약은 카이스트, 어, 지금, 음, 신약 영양, 역량 개발 또 부분에서 이천 년대 설립된 바이오 벤처다. 예. 류마티스 관련, 관절염 관련한 거. 예. 그리고 셀트리온 바이오 에피스, 어, 이거 이 업체에 이어서 세 번째로, 어, 바이오시밀러 쓰리탑을 구축할 것이다. 어, 요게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는 거죠. 그래서 관절염, 유방암, 어, 그리고 다섯 개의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 예, 그리고 유니콘 기업으로 선정을 했다. 그래서 홍남기 부총리가 방문을 했다. 어, 요게, 요게 정말 큰 팩트죠. 예, 그래서 김재섭 대표, 어, 지금 세포 배양액 제조 설비 연구소 탐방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서 했고, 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도 관련한 또 이게 또 터져가지고 에이프로젠이 엮인 게 굉장히 많다. 지금 보시면 합병 이슈 있죠. 바이오시밀러 쓰리탑 또 삼상 승인, 또 이제 노벨상 있죠. 또 유니콘 있죠. 예, 이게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다. 아. 예, 브랜드 평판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십구 년도 시월 십일일 달마다 조사를 하는데, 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에, 이게 뭐 계속, 어, 일 위이고, 한미약품도 들어가죠. 예, 지금 또 제약바이오 협회장 또 관련한, 어, 또 메지온도 보이고, 종근당, 삼성제약도 보이네요. 이게 또 젬백스하고 젬백스, 지오, 제, 삼성제약도 관련이 있는데, 또 이렇게 또 치매 관련한 것들, 또 췌장암, 예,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에이치엘비가 또 있네요. 예, 에이치엘비가 지난번에, 어, 또 그 선임 관련해서 또 이슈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에 보시면은, 어, 지금 십삼 위까지, 어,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어, 이렇게 해서 평판 지수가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에이프로젠 제약이, 어, 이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이것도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다. 예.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 어, 어, 별로 안 됐죠. 예. 그래서 얼마 안 된 기사인데, 어, 케이아이씨가 에이프로젠 제약 주식을 백칠십팔억 원 추가 취득을 했다. 예. 신규 사업 투자 목적으로. 예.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씨비를 발행을 하고, 어, 지금 투자를 받고 해가지고 돈을 계속 끌어모으고 있어요. 예. 그래서 공장 짓고 임상하고 이제 이러겠죠. 예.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작년 시월 십일 때 큰 이슈가 됐던 건데, 어, 노벨상 관련해서 이게 또 산소 농도에 따른 세포 적응 기전 관련 연구 공로. 예, 그래서 미국 하버드 의대, 어, 윌리엄 케일린 교수, 어, 지금 어, 옥스퍼드, 어, 존스 홉킨스, 어, 지금 이 부분이, 어, 받았는데, 이거 관련해서 계열사를 통해 에이치아이에프 관련 기술에 대한 특허를 취득을 했다. 어, 그래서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죽이는 항암물질을 개발해 일본 특허청 등록 절차까지 마쳤다. 아, 그래서 노벨상과 일본 특허, 어, 관련한 것들도 이슈가 돼 있다. 아, 이게 시월 십일자 기사입니다. 얼마 안 됐죠. 예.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이, 어, 이게 딱 미국 임상 삼 상만 딱 승인을 받고 나면은 이게 셀트리온급으로 엄청나게 커나갈 것이다. 그리고 이제 정부 인사가 지금 두 명, 어, 현재, 어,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께서 가셨고, 그리고 이제 박영선 장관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분이 지금 강력하게 또 밀어주고 있다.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 기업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또 이제 십사일 날 또 주식 취득했다라는 또 기사고, 어, 예. 했고, 예, 지금 십이월 기사, 에이프로젠 바이오 또, 어, 열한 번째 유니콘 기업 탄생을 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게 되면은 또 엄청 투자금을 또 끌어올 수 있죠. 예, 이게 지금 김재섭 대표입니다. 예. 그래서 자회사인 에이프로젠 제약으로부터 바이오 시밀러 기술을 이전받아 이천십사 년도 일본 니치코 제약과 판권 계약을 맺으며 성장을 했다. 아, 그리고 카이스트 교수 재직 당시, 당시에 지금 이제 정부에서 풀어줘서, 어, 지금 이런, 어, 또, 어, 제약바이오 업체, 어, 교수분들이 같이 이렇게 또 이렇게 산업에 또 뛰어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넥셀을 설립을 하고 이천 년도에, 예. 이천육 년도에 에이프로젠을 인수하면서 본격하게, 어, 사업에 뛰어들었다. 이제 교수에서, 어, 본격적 연구 사업가로, 어, 변신을 한 거죠. 예. 바일로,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 세계 삼 위 정도의, 어, 생산 삼 위 정도의 굉장히 큰 기업이다. 예. 이게 정말 이슈가 되는 거죠. 예. 생산량이 어마어마하다. 이게 왜 생산량이 크겠습니까? 많이 팔리니까 그러겠죠. 예. 공장 짓는 이유도. 예. 어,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다. 요게 큽니다. 요게 정부에서 주목을 한다는 거는 뭔가 이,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하겠고, 지금 이분들도 거의 뭐 목숨 걸고 정치를 하는 건데, 예. 어, 지금, 어, 굉장히 또 선별을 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또 이렇게 밀어주는 부분이 있다. 아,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계열사가 또 자금 거래, 그래서 지금 이 부분도 굉장히 많이 또 나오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제약, 어, 그리고 헬스케어 앤 게임즈 해가지고, 어, 지금 또 지베이스, 에이프로젠 투자사, 어, 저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에서 어, 지금 이게 또 굉장히 복잡합니다. 예, 복잡하게 열 개 있는데, 어, 어찌됐거나, 어, 어, 그, 그 팩트 볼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작은 간의 거래가 있지 있고 활발하고 많이 또 돈도 어, 현금 보유를 하고 있고 공장도 짓고 어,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다. 어, 요게 지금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상증자도 또 많이 하고 어, 예. 어, 그리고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인터페론 건강보험 적용에 어, 또 에이프로젠 제약의 강세가 되고 있다. 아, 이렇게 된 내용인데 이제 결론적으로 어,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이프로젠 제약이 있고 케이아이씨가 있고 어, 헬스케어 앤 게임즈가 있고 어, 그리고 노벨상 관련한 이슈가 있고 또, 또 생산량 삼 대 어, 지금 바이오 시밀러 분야 또 분야가 있고 또 일본 어, 또 이제 어, 승인 관련한 게 있고 에프디에이 삼 상 어, 추진 관련한 게 있고 예, 그리고 이제 합병 이슈가 있고 예, 그리고 홍남기 경제부총리 그리고 박영선 장관이 어, 굉장히 또 주목을 하고 있다. 아, 그리고 가장 큰 걸림돌이 규제다라고 해서 어, 이 부분을 또 바꾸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제약바이오 평판 지수에 어, 이렇게 삼십 위권까지 하는데 여기에 어, 들어가 있다. 아, 들어가 있다. 요게 팩트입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 어, 오늘은 우리 핫한 이슈 에이프로젠 제약 우리 또 나라를 먹여 살릴 어, 삼 대 바이오 시밀러 어, 쓰리탑이 될 것이라고 좀 유력하게 또 보여지고 있는데 어, 앞으로 어떻게 커나갈지 우리가 K-제약바이오 또 밀어주고 염원해주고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예, 오늘 준비한 내용 에이프로젠 제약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예, 어, 지금까지 현실경제 어, 김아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